안녕하세요. 주식버디의 네오입니다. 주식 투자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잊고 있는 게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도박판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요. 주식시장에는 사기꾼과 허풍쟁이, 그리고 에이아이와 인공지능 최첨단 컴퓨터를 이용하는 최고의 두뇌들이 먹잇감을 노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악마도 있을지도 모르고요. 확실한 건, 확실한 건 천사는 없습니다. 주식시장이 건전한 자본시장이고 장기 투자를 하면 돈을 번다? 웃기는 소리죠. 능력 있는 소수가 능력 없는 다수를 착취하는 시장이죠. 결코 양보란 없습니다. 도박에 유명한 말이 있죠. 호구가 안 보이면 내가 호구다. 스스로 반문해 보시죠. 주식을 포함한 모든 금융시장은 희생자를 필요로 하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어떤 이는 주가지수가 오르고 시가총액이 올라가면 전체 파이가 커지는 시장이라고도 합니다만은 파이가 영원히 계속 커지는 건 아니니까요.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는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자본이 있고 능력과 경험을 갖춘 투자자는 버티면서 정부의 지원을 받기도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나마 시간을 벌 수 있는 여유 있는 소수의 현금 투자자만 살아남지요. 대형주에 장기 투자하면 돈을 번다. 이 말을 많은 사람들이 하는데 자본이 충분하면 장기 투자해도 됩니다. 그렇다고 장기 투자가 꼭 정답도 아닙니다. 거대 기업이라도 트렌드를 잘못 판단하면 망하죠. 코닥처럼요. 결론은 삼성전자 같은 종목으로 선택을 잘해야 한다는 거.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영원한 것도 아닙니다. 워렌 버핏이 평생 소유할 거 아니면 사지 말라고 말하지만 근데 버핏은 장기 투자하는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가 흥할지 뭐가 망할지 버핏도 백 퍼센트 예측이 불가능하거든요. 사실 버핏도 말은 평생 소유하라 하면서 사고팔고를 자주 해요. 잘 살펴보면 금융 관련 회사 측 인물들이 장기 투자 추천을 많이 합니다. 한국인인데 외국계 이름을 쓰는. 왜냐고요? 자기네 회사와 거래해야 수수료를 뜯어낼 수 있거든요. 금융 관련 기관은 개인 투자자의 자금을 이용해서 이익을 얻습니다. 증권사는 거래 수수료와 금융상품 수수료, 은행은 예대 마진과 금융상품 수수료, 펀드 회사는 매년 펀드 수수료를 뜯어가지요. 그러다 보니 증시를 늘 낙관적으로 평가하고 추천 종목도 거의 매수 추천만 나오지요. 언론사도 광고 수입을 위해 낙관적 기사를 부추기고요. 그래서 개인 스스로 실력을 키워야 합니다. 스스로 통찰력을 갖추지 못하면 거짓 조언에 휘둘리게 되죠. 믿고 투자했는데 어떻게 절규해봤자 늦습니다. 금융기관은 절대 고객 이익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인간도 금융회사도 모두 자기 이익을 위해 존재합니다. 이런 무서운 시장에서 돈은 벌고 싶은데 공부는 하기 싫다. 돈을 버는 무슨 특별한 비법이나 쉽고 편한 대박만 쫓는 투자자는 결과가 정해져 있습니다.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 금융시장은 세상 모든 사건에 반응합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돈은 흐름을 따라갑니다. 똑같은 이벤트에도 시점에 따라 주식시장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는 게 저는 참 신기해요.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학습 효과가 절대적이지 않거든요. 기준이 없어요. 원칙도 없고요. 사람 마음이 변하는 것처럼 주식도 순간순간 변합니다. 부동산은 몇 달이 지나야 움직임이 느껴지지만 주식시장은 초단위로 변합니다. 이것도 주식시장을 어렵게 느끼게 하는 또 하나의 원인이죠. 그럼 이제 답이 거의 나왔죠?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세상의 흐름을 따라갈 능력이 되는지, 내가 부족함을 느끼고 공부하려고 하는지. 순진하면 당합니다. 노력이 부족해도 당합니다. 살아남으세요. 꼭 이기세요. 감사합니다.